안녕하세요. 생각 그레이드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은 세금과 관련된 내용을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같이 볼 내용은 절세와 탈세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선 절세란 세법이 인정하는 범위 내에서 합법적, 합리적으로 세금을 줄이는 행위를 말합니다. 절세에 특별한 비결이 있는 것은 아니며 세법을 충분히 이해하고 법 테두리 안에서 세금을 줄일 수 있는 가장 유리한 방법을 찾는 것이 절세의 지름길입니다. 사업과 관련된 세금을 절세하려면 평소 증빙 자료를 철저히 수집하고 장부 정리를 꼼꼼하게 하여 세법에서 정한 비용이 누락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세법에서 인정하고 있는 각종 소득공제, 세액공제, 준비금, 충당금 등의 조세지원 제도를 충분히 활용해야 하며 세법이 정하고 있는 각종 의무사항을 성실히 이행함으로써 매입세액 불공제나 가산세 등의 불이익 처분을 받지 않도록 하여야 합니다. 다음으로 같이 볼 내용은 탈세인데요. 탈세란 고의로 사실을 왜곡하는 등의 불법적인 방법을 통해서 세금 부담을 줄이려는 행위를 말합니다. 탈세의 유형은 여러 가지가 있으나 그중 대표적인 것을 살펴보면 수익 금액 누락, 실물 거래가 없는데도 비용을 지출한 것으로 처리하는 가공경비 계상, 실제보다 비용을 부풀려 처리하는 비용의 과대 계상, 허위 계약서 작성, 명의 위장, 공문서 위조 등이 있습니다. 탈세 행위는 국가 재정을 축내는 행위이며 뿐만 아니라 탈세로 축낸 세금은 결국 다른 사람이 부담해야 하기 때문에 성실한 납세자에게 피해를 주는 행위입니다. 절세와 탈세는 모두 납세자가 자기의 세금 부담을 줄이고자 하는 목적에서 행해진다는 점에서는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방법이 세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 있을 때는 절세라고 할 수 있으나 사기, 기타 부정한 방법으로 세금을 줄이는 것은 탈세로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오늘은 절세와 탈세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요즘같이 정부의 간섭이 많아지는 시대일수록 세금에 대한 공부가 절실한 시기인 듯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생각도 업그레이드 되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생각 그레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